각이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도기마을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laughs> 3월이야 왜? 5월 9일 월요일 아침 여러분 만나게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주식시장 과연 어떻게 될까? 네, 이번 주 주식시장 이번 주까지는 조금 변동성이 상당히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채권시장 안정이 되어야 시장 전체가 좀 안정이 되어지는 그런 흐름들 나오지 않겠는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채권시장 안정이 언제 이루어질지가 이번 주 핵심이고, 채권시장 안정을 건드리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가 이번 주 핵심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난주 분위기 어땠는지 finbiz.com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파랗고 빨갛게 섞여 있습니다만 시가총액 상위권 종목들의 하락폭이 컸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주간으로도 꽤 큰 하락, 그 다음에 월간으로도 굉장히 큰 하락, 그리고 연초 대비로도 상당폭 조정이 이루어지는 그런 흐름들 보여주었습니다. 에너지 정도 빼고는 분위기가 좀 안 좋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번 주에 그 채권 시장이 중요하다는 말씀 드렸는데, 채권 시장과 원래 주식시장 방향성 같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이 너무 요동치면 같이 영향을 받고, 특별히 성장주 기술주들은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가 그건 계속 확인하고 있죠. 채권 금리가 뭔가 좀 느리게 천천히 올라간다 이러면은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괜찮아 하고 받아 먹을 수 있어요, 그걸. 그러나 지금처럼 뭐 한 주간에 뭐 오르는 폭이 20bp, 30bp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 버리면 불안정한 거죠. 금융 상황들이 불안정하고 금리가 미래가 정확히 예측이 안 된다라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 그렇게 되면은 성장주와 기술주들이 조금 어려운 상황으로 계속 진행될 수 있다라는 점. 근데 그럼 채권 시장은 어떻게 안정이 될 것이냐, 그걸 생각해 보죠. 저 그냥 뭐 지난주 시장에 대한 궁금증은 지난 토요일 날 있었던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느냐, 무엇이 핵심적인 상황이냐를 파악해야 되겠죠. 그래서 핵심적인 상황은 뭐냐면, 기준금리의 상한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가 빨리 결정돼야 됩니다. 지금 그거를 지금 모르고 있어요. 어떻게 되죠? 뭐 지금 기준금리가 뭐 연말까지 한 2%, 2.5% 갈 거야 하는데 내년은 얼마까지 갈 거야? 내년에는 설마 4% 갈까? 3% 가다가 말겠지? 더 올라갔다가는 경기가 하강을 할 텐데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랬지만 지금 채권 시장이 패닉에 빠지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내년까지 금리가, 기준금리가 3.7%대까지 갈 것이다 라고 채권 시장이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과거 우리가 1분기에 봤던 채권 시장의 위용당당함과 만용당당함과 자신 있음의 모습이 아니죠. 채권 시장이 그렇게 그래 니네 올려봐 경기 꺾일걸 이랬는데 <laughs> 실제로 연준이 활동을 시작하자, 그리고 또 양적 긴축을 표명하자, 그때부터 채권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위축되기 시작합니다. 위축의 정도가 심해지더니 이제는 패닉에 빠져 있죠. 그래서 상당히 과도한 금리를 pricing하기 시작했다. 채권 금리의 pricing이 과도하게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인데요. 내년도 3.7%대의 기준금리다. 이렇게 되려면 내년도까지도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고공행진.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을 한다는 건 뭐냐면 내년도 하반기까지도 인플레이션이 4나 5% 이상을 계속 때리고 유지한다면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될지는 모르죠. 왜냐면 몇 가지 이슈가 있잖아요. 전쟁이 끝나야 되겠죠. 빨리 하루라도 빨리 끝나야 되는데 이게 끝나고 나면 인플레이션의 기대 심리가 한풀 꺾일 것이고요. 그다음 유가도 한풀 꺾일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전년 동기 대비니까 그동안 고공행진을 했으니까 전년 동기 대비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제어가 되겠죠. 2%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 제어가 되겠죠. 그러면 그게 꺾여지면 내년도에 3.75%라는 기준금리 예상치는 조금 과한 것 같다라고 지금 생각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변수에 따라 틀립니다. 인플레이션은 변수에 따라 틀리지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지금 채권 시장이 거기까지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은 쫄았다. 쫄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기준금리가 3.75면 10년물 국채금리가 얼마가 돼야 돼요? 4%가 훌쩍 넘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한 4.5%? 5%? 이 정도 돼야 되겠죠. 지금 기준금리 1% 또는 2%를 pricing하고 있는 이 시점에 3.1%니까 3.75면 한 4.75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그렇게 되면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뭐 5% 근처인 4점대 후반이면 2년 3년물 일반 예금 금리와 그런 뭐 CP 뭐 이런 회사채 금리는 6%, 7%, 8%, 10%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경기는 어렵지. 경기는 어렵고 주식시장 맛 가고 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너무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채권 시장이 과하게 많이 반영을 급하게 하고 있기 시작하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연준에서는 기준금리를 올려도 연축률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파월 의장의 말이 그랬었죠.
그런데 이 기준금리를 올려도 연착륙이 가능하다는 그 연준의 판단이 채권 시장을 흔드는 주요한 원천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연준이 그렇게 그 연착륙이 가능하다고 보는 이유는 무언가요? 고용입니다. 고용이 튼튼하고 임금 인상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오히려 지금 약간 과열권이기 때문에 이 그 고용과 임금과 관련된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이란 카드를 우리가 쓰겠다. 그리고 생각보다 고용과 임금이 상당히 빵빵하기 때문에 우리가 금리 좀 올린다고 해서 이게 우장창 갑자기 떨어지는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연착륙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한 거잖아요. 파월이 지난 주말에. 그러니까 그 금리를 인상하고 나서 발표하고 나서 그러니까 연준 입장에서는 와, 금리를 계속 올릴 거래. 수요를 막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거래. 그러면은 야, 2% 6월 달까지 2%는 확정됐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25bp씩 또 올린다고 하니까 멈추지 않고 25bp씩 계속 올린다고 하니까 연말이 되면 2.5 이상도 되겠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채권 시장이 패닉에 빠져 있는 것이다 라고 지금 지난주에 있었던 일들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겠고, 고용률이 계속해서 고공행진하면서 이 부분에 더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4월 비농업 부분 고용 증가가 42만 8천 명 나왔죠. 그리고 시간당 평균 임금이 전월비 대비 0.1달러, 0.3% 상승을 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로는 5.46% 상승을 했습니다. 임금 인상률이 꽤 높아요. 그리고 실업률은 3.6% 낮습니다. 3% 이하까지 떨어진다고까지 지금 저 불라드 총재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 동안에 지표를 통해서 확인한 구인구직 보고서 등등을 해석하고 유추를 해보면 거기서 실업률은 더 낮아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임금 인상 요인은 그대로 살아있으며 이 그 고용과 관련된 자체가 상당한 인플레이션 요인이다라는 거 우리가 읽어볼 수 있죠. 그래서 연준은 수요 억제책을 계속해서 진행할 것이며 그래서 금리는 당분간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과한 게 아니고 채권 시장은 근데 거기까지 생각하고 플러스 알파로 내년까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패닉에 빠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어느 정도 패닉이었냐 그 지수로 확인을 해본다면 10년물 지난 한 주 동안에 20.59bp 올랐습니다. 0.2%가 넘게 금리가 올랐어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주간으로 0.2% 올랐으면은 곱하기 이게 실감이 안 나죠. 0.2% 오른 것 같고 도대체 왜 그래? 나 0.2% 이자 좀 안 움직여 나는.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지만 연환산을 해보세요. 이거를 조금 그 피부에 와닿도록 0.2% 곱하기 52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얼마입니까? 10%가 넘게 오른 거죠. 10%. 야, 금리 10%면 완전, 야, 변동성이 10%가 난 거예요. 연. 근데 거기에다 10년물이면 duration을 곱해야 되잖아요. 10까지는 안 해도 한 8 정도를 곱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마무시한 변동성이다. 예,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진 않았지만 어마무시한 변동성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30년물 금리도 3.2대가 넘어가면서 22.6bp가 한 주간 올랐습니다. 반면에 2년물 금리는 야, 이런 식으로 장기물 금리를 올리면 뭐 경기가 하락해 뭐 이런 생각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 이거 잘 모르겠고 0.6bp를 하락을 했습니다. 언제는 장단기 금리가 좁아지면 경기 침체라면서 저는 오히려 이 부분을 보면서 아, 연준이 강력한 툴을 가지고 있다는 걸 시장이 인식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연준은 장기 금리를 원하는 대로 금리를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왜? 채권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장기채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것을 시장이 인식한 게 아니냐라고 보는 게 오히려 타당한 해석 아닐까. 뭐 경기가 갑자기 침체에 빠질 거니까 단기 금리가 떨어졌다라고 해석하기 잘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고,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지표들이 몇 가지가 나오는데, 일단 중요한 지표, 경제 지표로는 CPI가 있습니다. 11일 날 발표를 하는데요. 4월 CPI가 발표됩니다. 지난 3월 달에 얼마가 나왔었냐면 3월 달에 8.5% 올랐죠. 40년 만에 초유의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거예요. 그리고 전월 대비 그 상승률이 또 어느 정도 될 것이냐, 이 부분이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인데, 일단 지금 시장의 예상은 8.1% 수준으로 예상합니다. 8.5에서 8.1로 조금 떨어질 걸로 예상하고, 전월 대비 상승률은 지난번에 1.2%로 큰 폭으로 올랐는데 이번에는 0.2%, 왜냐면 전월에 올랐으니까 좀 떨어질 거로 예상하는데, 이 부분에서 요거보다 좀 많이 떨어지면 시장은 편안해하면서 채권 시장의 안정을 가져가면서 시장은 반등 랠리를 뽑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CPI가 더 높게 나온다 이러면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죠. 자, 그리고 근원 CPI는 전월 대비 0.4% 올라갈 것으로, 전년 대비 6.0% 올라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달에는 어떻게 됐냐? 각각 0.3, 6.5였습니다. 전월 0.3, 전년 6.5% 올랐는데 이것도 근원 CPI도 조금 떨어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이번 한 주간 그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번 주 스케줄 보시면 이번 주 10일 날 뭐가 좀 많이 붙어 있어요. 10일 날. 이 10일 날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일단 오늘 저녁에 라파엘 보스틱 그 연은 총재 연설이 있고요. 여기서 뭐가 하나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10일 날부터 이제 얘기가 많은데 누구누구냐? 크리스토퍼 월러, 존 윌리엄스 뉴욕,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닐 카스카리 미니애폴리스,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야, 본물 터졌죠. 10일 날 어떤 일이 벌어질지, 거기에다가 자넷 옐런 미국 재무장관 상원 증언이 있습니다.
자, 10일 날 엇갈릴 겁니다. 그래서 10일 날 시장이 왔다리 갔다리 할 가능성이 있고요. 안심 랠리를 할지 추가적 패닉을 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심리는 조금 패닉성에 빠져 있으니까 이 발언을 통해서 75bp 얘기가 세게 안 나온다면 그 비중을 따져보건대 75bp가 비중이 크게 작용을 한다면 시장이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것이고, 아니다 50bp다 하면 다시 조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조금 숨고르기를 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이 10일 날 일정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례로 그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가 발언한 내용이 있어요. 지난 주말에. 뭐라고 했냐면 나는 그 어떤 것도 배제하지 않는다. 여기서 뭘 배제하지 않는다? 75bp 인상도. 예. 그리고 무엇이든지 테이블에 오를 수 있다 라고 얘기했어요. 만약에 지금 그 10일 날 발언이 예정된 뭐 몇 명이야 도대체? 7명의 발언 중에서 75bp 발언이 좀 여러 명이 나오면은 시장 한 번 더 충격받을 것이다 라고 마음속에 대비는 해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지금 토마스 바킨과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불러드 정도 수준에서만 75bp 얘기가 나오고 다른 분은 아 그건 옳지 않다 50bp다 이렇게 얘기하면 시장 조금 숨고르기를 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이번 주는 이 연은 총재들의 발언에 의해서, 그리고 또 앞서 모두 말씀드렸던 CPI의 그 CPI 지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변동성을 크게 가질 것이다라는 걸 예상할 수 있겠고요. 단 지난주까지 변동성이 적지 않았기 때문에 변동성의 폭이 줄 수는 있겠습니다. 이 요소들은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요소나 이미 변동성의 상당 부분 터졌으니까 좀 줄어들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어떻게 느끼고 있냐면 Fear and Greed를 보면 오히려 시장 반응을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공포 구간으로 떨어졌고 익스트림 피어로 넘어가기 직전이죠. 25 미만이면 익스트림 피어로 보고 있는데 시장 분위기는 약간 네, 채권은 익스트림 피어고 주식은 피어죠. 근데 익스트림에 붙은 공포감을 느끼고 있는데 저는 이럴 때 언론들이나 일반 유튜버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잘 봐요. 분위기 어떨까요? 쫄았습니다. 지금 다들 많이 쫄았어요. 그러면서 고고를 외치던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성향도 바뀌고요. 어떻게? 이제 좀 조심해야 돼 라고 태도가 바뀌었어요. 원래 바닥으로 갈수록 더 그러지. 원래 그렇지. 사람 심리라는 게 쫄으니까, 무서우니까. 그리고 하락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하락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 하락 끝점의 근처에 있다라는 건 언제나 우리가 20년간 언제나 그 인류 역사상, 금융시장의 역사상 항상 확인하게 되는 대목입니다. 물론 10년에 한 번씩 그 예상을 깨고 더 크게 움직일 때가 있죠. 분명히. 물론 그러니까 뭐 이런 분이 야 이번에 뭐 무슨 10년이야, 40년 만에 최고 인플레이션이니까 더 큰 게 오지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기에는 기업의 이익 전망폭이 그렇게 꺾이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과거와는 조금 다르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면 이번 미국 시장에서의 특징은 뭐냐면 PER 배수를 다르게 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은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PER 배수 20배 주던 게 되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니 30배 주던 거, 30배 주던 거 못 주겠어. 이제 25배 줘야 돼. 아니야, 20배 줘야 돼. 이거는 타당. 그거는 뭐 당연히 타당 하지요. 그러나 이제 경기가 무조건 하강이야 라고 얘기하기에는 그건 지표로 확인하고 기업들의 실적으로 확인해야지. 내 기분 따라서 시장이 빠지는 건가요? 아니죠. 기분대로 하면 여기서는 결코 좋은 결과 얻을 수 없다. 이거는 뭐 뻔히 알려진 사실이니까. 그런데 연합인포에서 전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니까 부정론으로 상당히 흘렀어요. 연합인포맥스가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게 이제 채택이 되더라는 거죠. 기자들 눈에 채택이 되고 일반 유튜버 눈에 그런 것들이 채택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제 기준은 일반인이지만 그냥 보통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좀 아는 사람들, 경제를 알고 주식을 아는 사람들의 입장이 부정적으로 바뀌고 있는데, 자, 연합인포맥스에 전달하는 거 T3 라이브의 스콧 래들러 파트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270, 애플이 150달러 이하로 아래로 떨어지면 기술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면서 S&P 지수를 4,000 밑으로 떨어지게 할 수 있다라는 경고를 했고, 두 종목의 해당 지선이 무너질 경우 전체 시장이 새로운 저점을 향해 떨어질 수 있고, 지난 2일 저점인 4062를 지켜내지 못할 경우 다음 목표 지점은 3850으로 예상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얘기가 전달됐다는 건 심리가 많이 꺾였다라는 걸 증명하는 대목이고요. 그런데 이제 실적들이 중요하죠. 결국 우리는 실적으로 귀환을 하게 되는데 S&P 500 지수, S&P 500에 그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의 1분기 실적이 이제 거의 발표됐습니다. 거의 9할 가까이 발표가 됐는데요. 이 중에 79%가 예상치를 웃도는 주당 순이익을 발표를 했습니다. 5년 평균치는 얘네는 항상 이게 주식시장에 충격을 받을까 봐 먼저 좀 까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좀 깔아. 그래서 예상치를 최대한 낮춰놓고 그거보다 조금 좋게 발표해서 주가를 지키는 <laughs> 그런 기본적 성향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래서 평균적으로 항상 예상보다 좋아요. 5년 평균은 77%가 예상보다 좋게 나왔는데 이번에는 79%가 좋게 나왔습니다. 단 EPS 증가율이 9.1%를 기록을 해서 2020년 4분기 3.8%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다라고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주가 하락의 일부 반영은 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EPS. 야, 근데 EPS가 어떻게 9%씩 증가하지? 그러니까 주식을 많이 태워서 없앤다는 얘기가 되겠죠. 정말 대단하구나. 그리고 세상이 금융시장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미국이구나. 그래서 투자가 오히려 조금 미국이 쉬울 수 있겠구나. 심리만 잘 다잡으면 오히려 쉬울 수도 있는 시장이 주식 미국이겠구나라는 생각도 더불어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다들 너무 쫄지 마시고요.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 차리면 안 죽는다 그랬고, 정신 차리면 호랑이 등에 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심리적으로 흔들리면 다른 것까지 다 흔들리기 때문에 잘 마음을 다잡으면서 나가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질의응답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